고린도는 지금 그리스에 있었던 도시로서 헬라의 상업 중심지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고린도에는 수많은 여행자와 상인들이 필수적으로 다니는 통행로 역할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고린도 교회는, 고린도 이 지역은 성적으로 아주 문란한 지역이었어요. 한 예로 고린도에 세워진 아프로디테 신전에는 1000여 명의 여사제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종교의 이름으로 매춘을 자행하는 종교적 창녀였어요. 그러니까 당시에 우상숭배하는 것이 어떤 모습이었냐면 신을 흥분시키고 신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성적 행위를 하는 게 제사의 행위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고린도가 얼마나 성적으로 문란하였는지 당시 고린도인 하면 방탕한 사람의 대명사였어요. 고린도 사람 그러면 음란한 사람, 방탕한 사람, 뭐 이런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고린도에서 1년 반을 머물며 복음 전파 사역을 펼쳤습니다. 그리하여서 마침내 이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게 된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고린도서를 기록하게 된 것은 몇 가지 중요한 동기가 있었습니다. 글로에라는 고린도 교회의 여성도로부터 교회의 소식을 듣게 되는데 교회 안의 분쟁과 당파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그리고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듣게 된 것입니다. 당파 문제뿐만 아니라 교회 안의 불륜 문제, 소송 사건, 혼인 문제, 우상 제물의 문제, 수건을 쓰는 문제, 성찬에 관한 문제, 성령의 은사에 관한 문제, 부활의 문제, 헌금 문제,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한 소식을 이 사도 바울이 듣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답변 형식으로 서신을 쓴 거예요. 이게 고린도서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1절에서 3절에 보면 바울이 문안 인사를 하고 있는데 이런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문안 인사를 쓰고 있는 거예요. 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이라고 했어요. 먼저 자신이 사도가 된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도가 된 것은 나의 노력이나 또 다른 사람의 추천으로 된 것이 아니고 내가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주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의 사도성을 먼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도의 권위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대리자, 예수 그리스도의 대사로 이 세상에 보냄을 받게 되었다. 이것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2절 말씀에 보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그랬습니다. 이 구절은 수신자에 대한 설명이에요. 지금 편지를 받는 대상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뭐라고 지금 바울이 표현하고 있냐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까 이 사도 바울이 한 성도로 인해서 고린도 교회에 대한 소식을 듣고 여기에 대해서 편지를 쓰는 바울의 입장 속에 고린도 교회를 어떻게 생각했을까? 이런 문제가 많은 교회를 어떻게 표현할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바울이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 문제 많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 문제가 많은 교회도 하나님의 교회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 고린도 교회는 허물이 큰 교회, 문제가 많은 교회, 골치가 아픈 교회. 그래서 이 바울로 하여금 많은 눈물을 쏟게 한 교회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이 같은 고린도 교회도 하나님의 교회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교회다. 하나님의 교회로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아주 깊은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이 지상에 있는 교회, 지상에 있는 교회는 어느 교회든지 완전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완전한 교회는 없어요. 많은 허물이 있고 문제가 있고 치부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지상교회의 여러 문제점들을 보고 교회를 아주 경시해버려요. 교회를 악평하기를 서슴지 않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문제들만 보고 고린도 교회를 평가한다면 얼마나 악평하겠어요. 교회도 아니라고, 교회도 아니라고. 저런 교회는 교회도 아니라고. 교회 안에 저렇게 싸움이 많고, 교회 안에 저렇게 불륜이 많고, 교회 안에 저렇게 돈 문제가 심각하고, 교회도 아니라고 그럴 거예요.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 같은 허물 많은 교회를 향해서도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이렇게 부르기를 주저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가 무엇이냐? 교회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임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성도는 도대체 누구냐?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여진 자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도란 뜻은 거룩한 무리, 곧 하나님께로부터 구별된 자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바울은 정말 이렇게 문제가 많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축복하고 있는 거예요. 3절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문제가 많다는 소식을 듣고 편지를 쓰는 바울이 지금 이렇게 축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4절부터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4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먼저 감사의 조건을 발견했어요. 동시에 기도의 조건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5절에 보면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랬어요. 여기서 언변과 모든 지식이 풍족함을 인하여 감사했다 그러는데 언변과 모든 지식이 무엇입니까? 이 언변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을 말하고 있고, 지식이라는 것은 복음의 진리를 이해하는 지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 같은 언변과 지식이 풍족하게 된 원인이 무엇이냐? 그 까닭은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그랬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의 전도의 뿌리가 깊이 박혀서 고린도 교인들이 복음의 진리를 확신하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복음의 진리를 분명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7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그랬습니다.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음을 인해서 바울은 감사하고 있어요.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은사, 하나님이 주신 은사, 이것으로 인해서 바울은 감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언변과 지식에만 풍부할 뿐만 아니라 그 외의 모든 은사에도 부족함이 없었어요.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 여러 은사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혜와 지식과 믿음과 병고침과 능력과 예언과 영분별, 방언, 통역, 성령의 은사를 충만하게 받은 교회였습니다. 바울은 이 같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풍성한 은사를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들에게 무엇이 감사하냐면 재림신앙이 있음을 발견하고 감사했어요. 7절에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그랬습니다. 주님의 재림에 대한 대망이 초대교회의 특징 중에 특징이었어요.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 재림을 대망하는 신앙이었어요. 우리가 참으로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믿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벵겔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했어요. 참 그리스도인과 거짓 그리스도인의 판단은 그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느냐 혹은 주님의 재림을 두려워하느냐에 달려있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지금 당장 온다 할지라도 너무나 사모하고 기다리느냐 아니면 주님 오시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이 있느냐, 거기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8절에 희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주님께서 저들을 세상 끝날까지 굳게 지켜주시고 또 책망할 것이 없게 해주신다는 고백이에요.
여러분, 바울이 이 같은 확신과 소망을 갖는 근거가 무엇일까? 도대체 이 문제 많은 교회에 대한 소식을 듣고 편지를 쓰는 입장에서 어떻게 이런 감사와 이런 기대와 이런 소망의 말을 먼저 쏟아낼 수 있을까? 바울이 이런 확신을 갖는 근거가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 저들 모습 속에 있느냐? 도대체 어디에서 이런 확신이 나오느냐? 바울의 이런 소망의 근거가 어디에 있냐면 9절 말씀에 있는 거예요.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할렐루야. 어디에 근거를 두고 있냐면 우리는 부족해요. 우리는 연약해요. 우리는 실수도 많아요. 우리는 아직도 더 변화되어야 돼요. 우리 안에는 부족함이 많이 있지만 우리의 소망을 어디에 두고 있냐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기에, 하나님은 미쁘시기에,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기에, 하나님은 그 택한 백성을 붙드셔서 끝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근거로 사도 바울이 이런 소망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불변하심에 있는 거예요. 로마서 9장 29절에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구절이 우리에게 크게 시사해 주는 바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를 하나님의 교회라 부르는 근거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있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는 죄악이 관영한 도시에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처럼 문제투성이었던 교회도 하나님의 교회라는 사실을 간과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성도를 존중히 여기는 자가 진정한 성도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를 존중히 여기는 자가 또한 진정한 성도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교회임을 기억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히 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늘 교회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서게 하시고 늘 신실하게 우리를 붙드시는 주님과 교제하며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세상에 드러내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